아, 진짜 하기 싫은데. 아, 이제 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 자. 와! 지금 너무 늦게 하는 것 같긴 한데. 어? 어, 약팔. <laughs> 챕터 1. 뭐야 돼? 이건가, new game? 아, 진짜 하기 싫다. 아, 진짜 무섭다. 어? 누구세요?
You are about to see.
아씨. 파피플레이타임. 진짜 존나 싫다, 진짜. 어? Find the flower? 꽃을 찾으라고? 뭐야? 어? 로딩. 어? 어. 아, <laughs> 아, 싫어! <laughs> The open door. 오케이. 아, 기차 소리였구나. 안녕. 뭐야? P에 딱 쪄 있는데? 점프 뛸 수 있네요, 이거. 다른 건 먹지는 못하고. 오케이. 넘어가자. 다시 닿을 수도 있나? 응, 그런 기능 없다. 맞죠? 뭐? 응? 뭐 있었어? 지금까지 힌트가? 놓친 거 있나? 응? 아, 기차인가? 초핑 노발. 초핑, 오, 씨발! 아, 미안합니다. 초핑 노발. Nice shot. 아이씨, 야, 이상한 소리 내지 마, 게임. 뭐임?
먹으라는 거겠지? 씨, 아유. 오케이. 나 손생김. 오케이. 가자. 안녕하세요. 당신이 저를 쫓아온다는 그분이 맞나요? 오케이. 아, 씨. 오! 오! 키는 고마워요. 뭐 혼자서는 뭐야? 여기? 부금 멈춰. 가자, 하지마. 어휴, 존나 빨간색이네. 실례하겠습니다. 여기 사람 계시나요? 아우, 씨발! 나 손 반짝반짝거려. 오케이. 씨, 너무 깜짝 놀라서 말이 안 나왔어. 씨. 님 어디 갔나요? <clears throat> 쪼꼬미가 되셨네. 이거 <laughs> 아, 벌 받는 거 아니겠지? 맞아. 아까 여기 가려다 실패했지? 오케이. 메이크업 씨 하지마. 하지마! 오! 아, 씨. 아, 가기 존나 싫어, 진짜. 아무 일도 없어라, 아무 일도 없어라. 아씨! 아무 일도 없어라, 아무 일도 없어라, 아무 일도 없어라. 아무 일도 없어라, 아무 일도 없어라, 아무 일도 없어라. 현실에 나는 안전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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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에 나는 현실에 나는 안전하다, 현실에 나는 안전하다, 현실에 나는 안전하다, 현실에 나는 안전하다.
뭐 얻은 거 있나? 오케이, 아. 어! 지랄하지 마. <laughs> 씨, 나 봤어. 오케이, 오케이. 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나 오른손 생겼다. 마우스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이네요. 아, 나와봐. 오케이. 에이. 아씨, 아, 나, 가자, 일단. 실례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오, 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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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라. 응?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 다음에? 오, 아, 씨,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오, 이렇게 어두워. 너무 깜깜해. 아무것도 앞에 안 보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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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 뭐 오는 거 아니지? 어. 그래, 그래, 그래. 방금 뭐야? 여기 피 뭐야? 실례합니다. 보임? 안 눌려. 일단 길 따라 가볼까요? 일단 가볼게요. 딱 봐도 이거 해야 돼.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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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임, 어림도, 이, 야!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뭐 내려갔는데? 아까 떨어지니까 너무 아프던데 죽진 않았으니까 안 죽겠죠? 낙댐을 방지하자. 응. 방지. 오!
아이씨! 나오는. 다 만들어졌다. 나 아기 호랑이. 호랑이가 맞나? 돈. 획득했는데 아이템? 뭐임? 이거 어디다 써야 됨? 됐다. 됐다. 토이 그거. 뭐야? 아이 씨발! 아이. 아, 씨발, 지랄, 지랄. 아, 지랄, 지랄. 오, 나 후레쉬 생겼어, 후레쉬. 오. 씨, 뭐야. 오, 씨, 지랄. 씨. 오, 쫓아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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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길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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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발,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 나오시지 않나요? 나오시지 않나요? 나오시지 않나요? <gasps> 야, 생기고 존나 살벌하게 생겼다, 너 진짜. 아, 뛰어, 뛰어, 뛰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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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아우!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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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네. 오, 입술 벌렁벌렁 거리지 마시고요. 뭐야, 나 방금 전에 마지막에도 못한 게 있었나? 후레쉬 켜지고 내려가고. 자, 당황하지 말자, 당황하지 말자. 자, 현실은 안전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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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은 안전하다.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그냥 내 갈 길만 가, 내 갈 길만, 내 갈 길만. 하지 마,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자, 내려가지고, 내려가지고. 자, 아무 기 없고. 자, 가줄게요. 자, 내려가지고. 어디였지, 어디였지? 어디로 가는 거였지? 오른쪽, 오른쪽 가지고. 가지고. 이게 느리냐? 나 이제 뛰고 있는 거 맞지? 가고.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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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래로 내려가고, 왼쪽 아래로 내려가고, 왼쪽 아래로 내려가고, 왼쪽 아래로 내려가고, 오른쪽 가고, 오른쪽 들어가고, 왼쪽 들어가고, 닫히고, 들어오고, 문 열려, 문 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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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들어가고, 온다, 온다, 아직도 못 언제까지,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아까 꽃을 찾으라는 걸 봤죠? 이거 같은데 꽃? No, run, no, stop, no back, go back, 돌아가. 다른 건 읽을 줄 모름. Anybody there? 뭐야? 아, 나 여기서 튀어나오면 기절함. 아, 나 그냥 기절해버림. 경고했음. 하지 마셈. 나 기절한다고 함. 저거 딱 봐도 가면 뒤지게 생기지 않았어요? 오, 뭐야, 방 안에 뭐, 오, 아닌가? 오, 아까 처음에 그다, 인형. 실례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들어가도 되겠죠? 뭐 없는데? 이건가?
You opened my case.
너가 열었어, 내 케이스를? 어? 아니, 공포게임을 왜 돈 주고 사면서까지 해야 돼? 어? 야, 고문이야, 고문. 안 그래요? 고문 아니야? 아, 아니 말고. 윙? 윙? 윙. 이것도 봐줘.